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마유드랜입니다. 유만랜드 아닙니다. 오늘은 제가 책을 빌렸습니다. 저희 학교 도서관에서 이렇게 두 개의 책을 빌려왔는데 루루와라라의 두근두근 크레이프입니다. 제가 이 시리즈를 별로 못 읽었거든요. 안 보여요. 이렇게 되어 있고 차례는 뭐가 적혀있냐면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역사의 설명이고 이거는 케이팝이 탄생하기까지 기대가 되네요. 참. 네, 제가 요즘에 읽는 책들이고요. 어디까지 읽었냐면은 이게 해리포터 책인데 이거 읽었고 이거 읽었고 이거 읽었고 여기를 이걸 지금 읽고 있습니다. 이거는 1권인데 제가 2권을 읽고 있어요. 제가 영화로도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연말 때 같이 책이랑 같이 보려고요, 이거를. 제가 이 시리즈를 다 읽으면 다음 편을 또 살 거라 가지고 그때 후기를 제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책 소개를 해봤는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